아, 여러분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합시다. 와, 진짜 인천의 첫 승 축하드립니다. 아, 인천 팬분들 정말 어, 올 시즌 첫 승이 정말 언제 올까 고대했을 텐데요. 드디어 오늘 경기 대구와의 십육 라운드 맞대결에서 인천 유나이티드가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 와, 진짜 인천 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선 건 이 벅차오르는 인천 유나이티드 선수들 그 경기 마치고 나서 지금 부랴부랴 어, 이 감정을 그리고 이 전술 분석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어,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간단하게 먼저 살펴볼게요. 일단 골 장면은 이준석이 순간적으로 왼쪽 측면에서 이제 활발하게 움직임을 가져갔어요. 본래 어, 무고사와 아길라르가 어, 중앙 쪽으로 많이 움직여주는데 이준석은 원래 시트상으로는 오른쪽 측면 윙어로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왼쪽 측면, 오른쪽 측면 가릴 거 없이 활발하게 움직여줬고요. 이 골 장면을 보시면은 이 왼쪽에서 어, 공이 있었어요. 근데 무고사와 아길라르가 이 중앙에서 위치해 있었는데 어, 순간적으로 이 왼쪽 측면에서 공이 무고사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이준석이 안쪽으로 오는 과정에서 와, 진짜 이거 약간 박지성처럼 토고전 박지성 아시죠 다들? 이렇게 오는데 딱 흘려주고 이준석이 이쪽으로 침투를 해왔어요. 그래서 무고사가 원터치로 연결을 해줬고 그게 약간 길긴 했지만 이준석이 그대로 터닝 왼발 크로스를 무고사에게 날렸죠. 그래서 무고사는 이 안쪽으로 움직여주는 과정에서 이준석의 왼발 크로스, 그리고 와, 이 선택이 너무 좋았어. 트래핑하지 않고 바로 발리슛을 때렸습니다. 이 천하의 국가대표 서드 골키퍼인 구성윤 골키퍼도 이 구석으로 오는 공은 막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칭찬하고 싶은 점은 이 이준석의 흘러주는 움직임, 볼의 흐름을 그대로 살리면서 본인은 이쪽으로 움직여주는 이 움직임이 너무 좋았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인천이 승리를 할 수 있었던 점은 이 골도 골이지만, 어, 너무 흥분했네요. 골도 골이지만 아, 인천의 수비력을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경기였습니다. 포백이었던 인천의 수비가 처음으로 쓰리백을 들고 나왔어요. 이쪽에서부터 네, 오반석, 양준아, 그리고 김현수로 어, 쓰리백을 들고 나왔는데 이거는 정말 맞춤형 전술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아, 대구가 이 세 명의 공격수, 데얀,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에드가, 김대원, 세징야 이 세 명의 공격수가 거의 앞마당 드나들리듯이 하거든요. 이 세 명의 센터백이 유기적으로 안쪽으로 어, 좁혀줬고, 그리고 중앙 이 두 명의 미드필더 김도혁과, 어, 임은수가 안쪽으로 들어와 주면서 순간적으로 이 대세가 트리오 김대원, 세징야, 에드가를 꽁꽁 묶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하이라이트 보시면은 이 안에서 굉장히 막 엎치락 뒤치락 하는 장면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소위 말해서 포켓 공간, 이 공간을 정말 촘촘하게 에워싸면서 대구의 공격 트리오에게 전혀 공간을 내주지 않았던, 어, 대구의 쓰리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 이태희 선수, 와, 저는 이 성남의 이태희만 알았는데, 와, 인천의 이태희 골키퍼인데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본래 원래 정산 골키퍼가 인천의 주전 골키퍼인데 오늘, 어, 이태희 골키퍼가 골키퍼 장갑을 꼈어요. 근데 와, 저는 후반에 정승원의 중거리 슛 막는 것도 그렇고 에드가는 이 악몽에 나올 것 같아. 이태희 골키퍼. 어, 와, 와, 진짜 어쨌든 번번이 이쪽에서 나오는 찬스, 뭐 대구가 열여섯 개의 슈팅을 때렸다고 해요. 근데 이태희 골키퍼가 슈퍼 세이브를 해내면서 어쨌든 소중한 한 점 리드를 끝까지 지켜냈던 대구, 아, 인천입니다. 아, 어쨌든 정말 이 골 장면과 이 대구의 세 명의 센터백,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인천의 승리를 이끈 건 간절함이겠죠. 아, 저는 경기를 보다가 그 경기가 생각이 났어요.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카잔의 기적, 대한민국과 독일의, 어, 예선 마지막 경기가 생각이 나는데, 진짜 이게 물론 개인 기량 중요하죠, 축구에서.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쩌면은, 어, 이기려는 의지, 정신력, 이게 아닐까 또 한 번 느끼게 되는 경기였습니다. 솔직히 마지막에 후반전 막판에 진짜 대구가 구성윤 골키퍼까지 올라가면서 거의 반코트 경기를 했어요. 정승원하고 구성윤만 이, 어, 뒤쪽에 있고, 정승원은 뭐 키가 작고 그러니까 이 뒤쪽에서 일단은, 어, 대기를 했고, 다 올라가서 그냥 정태욱, 뭐 김우석 다 올라가가지고 경합을 벌였는데 끝까지, 어, 인천의 수비는 한 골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정신력이, 어, 이번에 승리를 따낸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딱 그 세 가지, 이준석의 움직임, 그 다음에 쓰리백의 성, 선택, 그리고, 어, 마지막 정신력까지 어우러지면서 인천의 올 시즌 첫 승리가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무튼 인천 팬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아, 지금 십육 라운드잖아요. 아직 십일 라운드 남아있으니까, 아, 분발하시고 또 응원합니다. 어, 인천 오늘 경기 보면서 정말, 아, 축구가 줄 수 있는 그런 재미를 또 저한테 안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말씀 전하고 싶고요. 너무 감동스러웠습니다. 오늘 인천 축하드립니다. 안녕.